누가 방구 꼈어? 공기청정기 왜 화났어? 자, 구백육십삼 번 볼게요. 같은 농도의 식염수를 십 리터씩 가지고 있는데 봐봐. A라는 녀석만 내가 일단 좀 추적을 해볼게. A는 처음에 몰라, 농도 몰라. 얘 십 리터를 가지고 있는데 한 번씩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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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, 적고 나서 어디 아파체가? 어, 되게 안색이 안 좋은데. 자, 보면 봐봐. 한 번 시행할 때마다 얘 오 리터를 버리고, 그치? 그 다음 물 오 리터를 채워 넣는데, 물은 농도가 이제 영 퍼센트죠. 오 리터를 채워 넣는다고 했습니다. 우리가 그럼 얘를 채웠을 때 농도를 보자라는 건데, 농, 당연히 여긴 뭐 십 리터가 돼 있겠고요. 이 농도라는 게 얘네들의 어딨어? 얘네들의 비율을 의미한다는 거예요. 그치? 엑스 퍼센트가 전체 십분의 오, 즉 이분의 일만큼 적용을 했고 영 퍼센트도 이분의 일만큼 적용을 했으니까 이 녀석은 농도가 어떻게 된다? 이분의 일 엑스가 된다 이거야. 오케이? 이게 지금 일 회 시행했을 때 농도. 그럼 있잖아. 여기서부터 다시, 여기서부터 다시 요 녀석 오 리터에다가 다시 물 오 리터를 섞으면 농도가 어떻게 되겠어? 요 녀석 이분의 일과 요 녀석 이분의 일만큼 영향을 받았으니까 얼마? 사분의 일 엑스 퍼센트. 얘가 이 회 시행한 거. 아, 즉 일 회 시행할 때마다 농도가 반씩 줄어드네. 그치? 그럼 요 짓을 P회 시행했을 때는 농도가 이분의 일의 P 곱하기 X 퍼센트가 돼 있을 거야. 이해됐어요? 이해됐니? 이 비율을, 비율을 보자라고 했습니다. 자, B도 똑같이, 자, 슉, 슉, 슉. 똑같, 처음에는 똑같은 농도가 있었대. 처음에 똑같은 농도가 있었는데 요 녀석을 이 점 오 리터만 남겨놓고 물을, 물을 칠 점 오 리터를 넣었답니다. 그럼 십 리터가 되기는 마찬가지인데 여기 있는 농도는 십 리터에 이 점 오 리터 사분의 일, 그치? 요거 사분의 일과 요거 사분의 삼만큼의 영향을 줬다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잖아. 농도 계산하는 그, 그 기억나죠? 그쵸? 농도 어떻게 계산했었나? 그러니까 얘 얼마? 사분의 일 엑스 퍼센트 요렇게. 이해됐어요? 요 녀석 사분의 일, 요 녀석 사분의 삼. 기억, 기억, 기억났니? 기억나는지 모르겠네. 얘, 얘가 지금 일 회 시행을 한 겁니다.
자, 한 번만 더 해볼게. 여기다가 그럼 이 회는 요 녀석 다시 칠 점 오 리터 버려서 이 점 오 리터만 남겨놓고 여기에다가 다시 물을 칠 점 오 리터를 집어넣으면 이때 생기는 농도는 다시 요 녀석 사분의 일, 요 녀석 사분의 삼인데 영, 사분의 삼 곱해봤자 빵이니까 요 녀석의 사분의 일인 십육분의 일 엑스 퍼센트가 돼 있다는 거지, 그치? 즉 얘는 Q회만큼 시행을 하면 사분의 일씩 계속 곱해져 나가는 요런 형국인데요. 요 녀석 P번 시행한 것과 요 녀석 Q번 시행한 게 농도가 어때야 된대? 똑같대, 그치? 그럼 우리 문제는 슉슉 이 문제에서는 이분의 일 P 곱하기 X와 사분의 일의 Q 곱하기 X가 같아야 된다니까 어차피 X 초기 농도니까 날려버리고요. 사분의 일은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이큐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, 그치? 그럼 P하고 이큐하고 같은 값이어야 되겠네, 그치? 그래서 P는 이큐다 라고 해서 P 대 Q는 몇 대 몇? 이 대 일이라고 써 있으면 된다. 뭐 이런 내용입니다. 음. 비빔.